에이핑크의 센터 손나은, 그녀에 대하여 당신이 모르는 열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자. 어렸을 때는 어머니가 드라마를 보지 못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등학생 이 학년 때인 아홉 살 때부터 드라마를 보았다고 하네요. 처음 본 드라마는 이천이 년 케이비에스에서 반영된 겨울연가라고 합니다. 허당스러운 이미지는 아니지만 에이핑크의 팬이라면 다 알만한 사실로 굉장한 허당이다. 특히 오른손이 말을 듣지 않는 인증, 짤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 이런 반전스러운 모습과 허당스러움 때문에 입덕 전과 후의 이미지가 매우 다르다고 합니다. 토속적인 음식을 좋아한다. 그 덕에 몸 아플 일이 없는 것 같다. 라고 같은 멤버 김남주가 인터뷰했다. 특히 방송에서 뻥튀기에 애착을 갖는 모습을 보인다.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북미 투어를 앞두고 북미 투어 소개 및 새해 인사를 하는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다.
Hello, this is Naeun from Apink. Today I'm here to talk about our first Pink Memory Tour in North America. I'm going to see you at Canada, Vancouver, January fifth, Dallas, January sixth, San Francisco, January eighth, and L A, ninth. I'm so excited to see you there. I will be waiting for you. Oh, Happy New Year! See you soon!
북미 투어에서도 통역원 없이 혼자서 영어로 인사를 나누고 얘기를 하였다고 한다. 이런 영어 실력으로 인해 영어로 인터뷰를 할 일이 생기면 손나은의 비중이 늘어난다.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소설을 읽는 모습을 많이 접할 수 있다. 본인이 스스로 소설책 읽는 것을 좋아한다고 말했다.
핑크 위주의 패션을 좋아할 것 같아 보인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정작 본인은 사석에서 all black을 선호한다고 한다. 스타캐스트에서 윤보미가 다시 쓰는 프로필을 진행했을 때 손나은의 옷장을 공개했는데 검은 옷이 태반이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생, 즉 빠른 년생이지만 보통 천구백구십사 년생들과 똑같이 학교에 진학해서 정상적인 족보로 언니 라인과 동생 라인을 만들었다. 해외 스케줄을 가서도 아디다스 매장을 가기도 하며 상하의 모두 아디다스로 통일한 일명 손나은 레깅스로 알려져 아디다스 레깅스가 완판된 적도 있다. 손나은 레깅스만큼은 아니지만 손나은 니트로 유명하다. 이 니트를 입은 모습을 보고 손나은 니트를 구매한 여성이 많았고 이 니트를 구매한 후 거꾸로 입은 착샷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의 웃음을 만들기도 하였다. 에이핑크 멤버들 중 가장 많이 다쳐 일명 유리몸이다. 별거 아닌 것에도 정말 잘 웃는다. 우결 촬영 당시 태민은 자기가 개그맨이 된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였다고 한다. 이천십이 년 에이핑크 갤러리에서 웃는 모습으로 생일 케이크를 보내서 본인도 깜짝 놀랐다고 한다. 어머니가 미술관 관장이라고 하며 어렸을 때 미술을 많이 했다고 한다. 강남구청 미술영재로 뽑힌 이력이 있다. 대학 입학 전 인터뷰에서 미술을 복수 전공이나 부전공으로 하고 싶다고 말했고 데뷔 이후에도 여유가 있을 때 전시회에 가는 모습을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확인할 수 있다. 데뷔 시절 허리 둘레는 이십 인치였고 그 후 라디오에서 살이 쪄서 이십이 인치가 되었다고 말했다. 최근 이천십칠 년 런닝맨에서 허리둘레를 쟀을 때 십구 인치가 나왔다.
스물세 번째 생일을 맞아 손나은 팬카페 연합에서 손나은 숲을 서울 월드컵 공원에 조성하였다. 자신의 이름을 딴 나무와 무자식 상팔자에서 맡았던 오수미나무, 두 번째 스무 살에서 맡았던 오에미나무도 있다. 마찬가지로 생일을 맞아 자신의 이름을 딴 별을 팬클럽 연합으로부터 선물 받았다. 이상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